네, 안녕하세요. 손지연 노무사입니다. 어, 요즘 날씨가 정말 덥습니다. 전국의 대부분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졌고 기온은 연일 삼십삼 도와 삼십오 도를 넘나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날씨에도 누군가는 건설 현장에서, 또 도로 위에서, 물류센터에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더운 날씨 속에서 업무를 수행을 하다가 쓰러지거나 탈수나 열사병 같은 증상이 생기면 이런 것도 산재로 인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폭염 속에서 야외 근무가 산재로 이어질 수 있는 이유, 그리고 이런 폭염 속에서의 업무가 과로와 결합이 되었을 때 또 어떤 일이 생길 수 있는지 실제 사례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폭염은 단순히 덥고 불쾌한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열사병, 탈수, 심장질환의 악화, 의식소실, 심지어 사망까지 초래할 수 있는 직접적인 재해 요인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런 증상들이 업무 중에 또는 업무 환경 때문에 생겼다면 산업재해보상보험법상 업무상 재해로 인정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고용노동부에서는 매년 여름에 사업장에 폭염 대비 건강보호 지침을 배포를 하고 휴게시간 확보, 냉수 제공, 그늘막 설치 등을 의무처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현장에서는 바쁘거나 뭐 일은 해야 된다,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제대로 된 조치 없이 작업을 강행하다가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발생한 폭염으로 인한 산재 사례를 몇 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건설 현장에서 철근 작업을 하던 육십 대 노동자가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날 일을 하다가 업무 중에 의식을 잃고 사망했습니다. 이런 경우에 산재가 인정이 되었습니다. 이유는 열사병 위험이 매우 높은 환경에서 충분한 휴식 없이 작업이 이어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이외에도 택시기사가 에어컨이 없는 차량에서 배송 중 탈수 증세로 쓰러졌는데 이 또한 산재로 인정된 바 있습니다. 폭염 속의 반복 작업이 건강 악화의 직접적인 원인이었다고 판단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어, 여기서 알아야 될 사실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폭염이 과로성 질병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키는 가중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과로사, 즉 심근경색, 뇌출혈 같은 질환은 장시간 노동뿐만 아니라 고온, 탈수, 노출, 스트레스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실제 사례로서 조경 작업을 하던 오십 대 근로자분이 오 일 연속 폭염 속에서 야외 근무를 하던 중에 심근경색으로 사망한 사례가 있습니다. 근로복지공단은 이 사건을 과로와 폭염이 복합된 업무상 재해로 판단을 해서 산재를 인정했습니다.
즉, 폭염 자체도 위험하지만 더운 날씨에 과로까지 겹치게 되면 돌연사의 위험이 훨씬 커진다는 것을 인정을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폭염 속 재해를 막기 위해 사업주에게는 어떤 의무가 있을까요? 폭염주의보가 내렸을 때는 작업시간을 조정하고 충분한 휴식시간과 냉수 제공, 그늘막 설치, 냉방 설비 조정 등과 같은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어, 특히 고혈압이나 심혈관계 질환 근로자가 있는 경우에는 그에 대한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직접 업무를 수행하는 근로자분들도 스스로의 건강을 잘 챙기셔야 될 것입니다. 몸에 이상이 생기면 반드시 신고를 하고 작업을 중단하셔야 됩니다. 참고 일하다 쓰러지는 것이 이제는 용기가 아니라 어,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라는 것을 인지하셔야 됩니다. 폭염 속의 야외 작업 그리고 과로는 예측 가능한 산재의 위험입니다. 더 이상 개인의 인내나 책임으로 넘길 일이 아닙니다. 어, 더워서 쓰러진 것도 산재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 비슷한 사례가 주변에 발생한다면 꼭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자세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손지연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